야, 그것도 잘한다. 자, 몇 학년이에요? 몇 학년?
5학년이요.
9학년이에요.
예.
자주 잘하는 저 어디서 해요?
예?
아카데미에서 해요? 학교에서 해요?
아니, 학교, 아니, 저 그냥 혼자 해요, 개인적으로.
아, 개인적으로 하면 저래 잘 쳐요.
예, 예, 학교 아니에요. 아카데미도 아니고.
음.
<laughs>
레슨은 도대체 몇 시간씩 받길래 저래 잘해요?
아니, 레슨 하루에, 일주일에 3번인가 4번 간다고 하는 것 같은데, 1시간씩?
음.
뭐, 그냥 취미죠.
아, 근데 저래 잘 쳐요.
아, 뭐 좀 오래됐어요.
아,
근데 뭐, 잘 치긴 뭘 잘 칩니까?
잘 치. 도대체 맨날 경기하는 거 보니까.
잘 치네요.
아, <laughs> 아들 저랬어요.
실수를 별로 안 하네요. 대구에서 오신 거예요?
예. 점수 불러줘라, 점수. 점수 불러줘.
몇 년 했어요?
3년? 3년? 4년? 그 정도 한 것 같은데요?
비슷비슷하게 한다. <laughs> 진짜, 진짜 재밌게.
비슷하게.
아, 오늘 최고 마음에 드는 우리 학생. <laughs>
첫 경기도 똑같이 이겼고 6대3으로.
예.
예.
원래 이승이 간 졌었거든요. 우리 아가 졌었어. 6대 2로 졌는데, 예, 요번에 이기더라고요.
아, 그랬어요? 아, 잡았네.
예. 어디서 오셨어요?
울산에서 왔어요.
예?
울산에서.
울산?
예.
아,
울산에서 그 개인으로 신청해가지고 왔어요.
그 다전초등학교인가? 그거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울산에 몇 군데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초등학교.
시키면 잘하겠는데.
별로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
그 정도면 잘하는 거죠.
아니 뭐 저기 뭐야 그 학교에서 배우는 애들 친구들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제 어울리면서 이렇게 게임도 하고 하는데 달라요? 학교에서 하는 애들.
그, 하다 보면 바뀌겠죠. 하다 보면 당연히 하루 종일 운동 하나, 일주일에 이렇게 하나 다르죠.
아니 뭐 이거 보고 이사 가고 뭐
저는 뭐, 그, 하루에 30분 되는 걸 차 타고 <laughs> 나왔다가, 예, 테니스 때문에.
학교를 아 얼마나 했어요?
저는 이만 이제 1년 다 돼가요.
이제 1년. 예.
예, 12월 달 되면 이제 1년, 1년.
되게 잘 치는데 되게 잘 쳐요, 제가.
예? 뭔지. 학교에서도 하고 개인 레슨도 받고 하니까 실력 올라온 지 한 9월 때부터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올라오더라고요.
아, 올라오네 이제. 아, 그럼 바로 아니 아까도 제가 봤는데 실수를 별로 안 하더라고요.
이제
실수 안 하고
에이, 요번에 가니까 오늘 경기는 <laughs> 제일 마음에 드는데 그전에는 쳐다가면 다 아웃이었는데 정윤승 검색 한번 해봐요.
음, 음,
다 졌지. 서브 봐요. 서브도 계속 에러하고.
어.
아들 하나예요. 그 공부도 잘하겠는데, 아마.
아, 위에 하나 있어. 공부 잘 못해.
예? 공부도 잘하겠네.
초등학생이 무슨 공부입니까? 그냥 놀게 하는 거죠.
아, 공부도 잘하겠고, 떨막떨막하게 잘생겼는데.
음.
아버지가 공 치시죠?
아니, 저는 예전에 한 1년 배우고 그다음부터 안 해요.
안 하는데 아들이에요?
아니, 얘는 엄마랑 해요.
아, 에?
엄마랑.
아,
그냥 엄마가 좋아해가지고 엄마하고 매일같이 치지.
어휴, 어, 둘이, 둘이 재밌게 쳤네.
재밌게 한다, 재밌게 해.
게임을.
끝났나?